안녕하십니까. 오늘은요 텃밭에 나왔는데 토란이죠. 토란에 꽃이 피어서 한번 꽃을 보러 왔습니다. 토란꽃도 많이 피진 않아요. 많이 피진 않는데 여기 보면 이렇게 저쪽에 이렇게 꽃이 피죠. 보니까 여기에는 꽃이 아주 많이 폈습니다. 이미 보면 요거는 꽃이 펴서 이렇게 떨어진 그 다 말라가는 상황이고, 요걸 한번 볼게요. 요게 보면 이게 수꽃이에요. 이렇게 위에가 아, 요게 수꽃이고, 요 수꽃 꽃 아래 보면 이렇게 파랗게 있어요. 이렇게 요게 아래가 암꽃. 아, 토란의 꽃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토란꽃은 아주 보기가 쉽지가 않아서 요거는 보통 행운의 상징이라고도 한다고 합니다. 자, 토란은 천남성과 식물입니다.